자, 다음으로는, 어, 저희 인천 중구 제일 선거구의 의원이시자 인천광역시의회 부의장이신 안병배 시의원님께서 왜 인천에 해사법원을 설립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발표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시의원님.
예, 인천광역시의회의 안병배 의원입니다. 어, 앞서 우승하 변호사님의 예, 발제 잘 들었습니다. 어, 발제에서도 어, 거론하셨지만 해사법원 설치 당위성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먼저 말씀을 드리고 들어가겠습니다. 해사법원은 선박이나 해상에서 발생하는 해사 사건을 비롯해서 국제 상거래와 관련한 분쟁을 해결하는 전문 법원입니다. 복잡한 금융, 보험, 파산 절차, 관할권 문제뿐만 아니라 다양한 국제조약과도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법의 적용 외에도 외국법이 적용되기도 하는 등 국제적인 성격이 또한 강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선박 충돌의 사고는 현장이 유지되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항법 적용의 지식이 필요하기 때문에 고도의 전문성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사 분쟁 해결을 위한 전문성 강화는 결국 효율적이고 신속한 사건 해결 능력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해사 사건을 담당하는 전문 재판부가 존재함에도 해사법원의 필요성을 주장하는 이유는 첫 번째로 담당 법관의 임기가 순환보직 근무제에 따라서 통상 이 년으로 전문성을 쌓는 것은 어렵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로는 전문 사건에 대한 배당 규정에도 불구하고 실무적으로는 모든 해사 사건이 전문 재판부에 배당되는 것이 아니며 담당 법관은 해사 사건만을 전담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 이유로 해사법의 목적과 특성에 따라서 신속성이 중요시되는 사건에서 효율이 현저히 떨어진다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다양한 각도에서 전문성 제고와 함께 사법적 기능 강화 및 법률 비용이 막대합니다. 이 막대한 법률 비용을 해외로 어, 유출되는 것을 방지 방안을 고려해서 해사 사건을 처리하기 위한 독립적인 전문병원, 전문 법원의 설립이 시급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법서비스 수요자 측면에서도 현장성이나 국제성이라는 특성을 갖는 다양한 해상 사건을 해결하기 위한 양질의 법률 서비스 체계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 해사법원을 인천에 설립해야 되는 타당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국가적인 측면에서 보면 현재 해사 분쟁을 영국이나 싱가포르 같은 외국의 중재제도나 재판에 의존해서 해결하고 있는데 연간 오천억 원에 가까운 법률 비용이 든답니다. 그래서 그 법률 비용이 해외로 유출되고 있는 이 실정이기 때문에 에, 해사법원이 꼭 필요하다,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영국의 경우에 항공사건까지 해사법원이 처리하는 등 시대적인 변화를 반영하여 전문법원으로서 형태를 확대시키고 있다고 우승하 어, 변호사님께서 발제에도 말씀하셨듯이 해사법원을 인천에 설립하면 국내의 다양한 해사 또는 항공사건을 해결하고 더 나아가 외국의 사건까지도 국내에 유입되어 법률시장이 활성화된다면 연간 약 일조 원의 이상의 법률 비용과 관련된 국부 창출이 전망된다고 전문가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중국과의 해양 분쟁 해결의 최적지입니다. 해사 분쟁의 처리가 전 세계적으로 영국이나 미국과의 무역거래 위주에서 중국과의 거래로 이동되고 있습니다. 중국의 무역량이 늘어남에 따라서 중국의 국제적인 국제거래 쟁송 사건이 많아지는 것은 당연한 일이고, 이에 중국은 이미 열 개의 전문해사 법원을 설치해서 국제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인천의 중국 교역 물동량은 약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장래 국제관계가 개선될 교역 규모는 크게 증가될 전망입니다. 이에 따라서 중국과의 크고 작은 분쟁, 또 국내 국제적 분쟁 또한 크게 증가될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세 번째로는 편익과 기반 인프라 측면에서 인천입니다. 해사법원은 법률 서비스를 받는 수요자 편의를 위해 국내 또는 국외적인 접근성과 기반 인프라가 잘 고-, 갖춰진 곳에 위치하고 있어야만 합니다. 그곳이 바로 인천인 것입니다. 인천시는 지리적으로 국제공항, 철도, 항만, 호텔 등 기반 인프라가 우수하고 국제대학, 법학 전문대학원, 해양 전문 변호사와 통역 등 수도권 배후 인프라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인천항에 크루즈 터미널도 있고 국제여객 터미널, 해양경찰청, 또, 어, 유엔 국제상거래법위원회 아시아 태평양 사무소 등의 등, 어, 해양 관련 기관들이 많이 위치해 있습니다. 장래에는 내항에, 어, 스마트 선박안전지원센터, 경인권 종합비상훈련장인 선원직무교육기관, 이런, 에, 스마트 해양산업 클러스터도 조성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이러한 인천시의 지정학적인 위치와 기반 인프라를 고려할 때 실질적 법률 서비스 기관 및 수요자에게 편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최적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네 번째 법률 수요 측면에서의 인천입니다. 국내 선사나 해운회사 등의 소재지 분포를 분석해 보니까 전국의 이백십삼 개 선주업체 중에 칠십오 퍼센트인 백육십일 개가 수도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수도권 해사 사건의 수임 건수가 수도권이 칠십 퍼센트에 달하며 그 외에 부산이 이십 퍼센트, 호남 제주 지역은 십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위와 같이 해사 사건의 법률 수요는 수도권에 집중되어 있다고 할 수 있으며 이 수요를 고려하지 않으면 법률 수요지뿐만 아니라 국가적으로도 비용, 시간적 비효율성을 크게 초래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해사법원이 부산에 위치하게 될 경우에 국내 이동 등 단순 비용만 고려하더라도 연간 천억 원에 달하는 추가 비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따라서 해사법원을 입지를 검토할 때 그 수요적 예측이 반드시 반영되어야 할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해양도시 균형 발전을 위한 정부의 정책 지원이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해운조선 상생을 통한 해운 강국 건설은 현 정부의 해양수산 분야 국정과제입니다. 항만의 국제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부산은 글로벌 환적 허브로 육성하고 있고, 광양은 산업 중심, 새만금은 환황해 경제권 거점, 인천은 수도권 거점, 포항은 철강, 울산은 에너지 허브 등의 항만을 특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능을 강화하도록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그간 인천은 서울의 위성도시 역할을 강조되었을 뿐만 아니라 인천의 해양도시로서 위상은 그 어디에서라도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정부에서는 국토의 균형 발전이라는 이유와 수도권의 주요 기관들의 지방 이양을 이유로 해양의 수도 부산만을 양성해왔다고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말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결과 인천은 지방이양이라는 새로운 균형, 균형 발전의 논리에 피해만 당한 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수도권의 주요 해양항만 관련 시설은 이미 이전됐거나 어, 부산에 설립된 한국해양과학기술원, 해운산업금융컨트롤타워인 한국해양진흥공사, 아시아 태평양 해사 중재센터가 이천십팔 년도에 부산에 설립됐습니다. 부산은 각종 해양 관련 인프라가 몰려있어 당연히 해사법원 설립도 부산이 적합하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특정 부산 지역에만 해운 항만을 집중하는 것은 기존의 해운 항만을 약화시키는 것으로서 수요자의 편리성을 전혀 고려하지 않은 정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부는 사법서비스 수요자의 접근성 및 편익 제고, 더 나아가 국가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해사법원을 최적 장소인 인천에 설립하도록 정책적 지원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인천의 역할은 무엇이냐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우선 학계와 법조계 등의 공감대가 형성이 좀 돼야 됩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세계 칠 위의 무역국가이고 조선, 해운 등을 종합하면 세계 최고 수준의 해양 강국입니다. 그 위상에 걸맞는 해사법원의 설치는 더는 미룰 수 없는 국가적 과제가 되었습니다. 국내에 해사법원이 없어 대부분의 해사 관련 법률 분쟁을 외국의 중재제도나 재판에 의존하고 있으며 불필요한 시간과 비용 낭비, 해사 분쟁에 대한 전문성 부족 등은 소송의 지연과 판결에 대한 불만으로 나타나고 있어서 국가 경쟁력을 약화시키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국내 해사법원의 설립에 대해서 정치권과 학계, 법조계 등이 필요성을 공감하고 있습니다. 이십 대 국회에서 보더라도 법사위의 해사법원 설립에 관한 다섯 개 법안이 동시에 계류하고 있고, 최근에 배, 배준영 국회의원이 개정 법률안을 발의했습니다. 그러나 국가 전체 사회, 사회적인 합의에 이르지 못하고 지역 간의 기관 유치에 관한 소모적 논쟁과 각종 현안으로 우선순위에서 어, 밀려나 있다는 것이 현재 상황입니다. 전문해사법원의 설립은 단순한 해양 사건을 해결하는 법률적 측면뿐만 아니라 장래 국제 해양 질서에 영향, 영향을 크게 미치는 국가적 위상과도 직결된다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관련 법률의 조속한 제정을 위해 중앙정부 및 전문가 등을 중심으로 해서 국가 사회적 합의를 도출하는 것이 필요하다 할 것입니다. 또한 해사법원의 입지를 정치적이나 진영균형 발전 측면에서 접근해서는 안 됩니다. 정부기관의 단순한 지역적 배분이 아니라 미래 수요 예측과 효율성, 또한 수요자의 편익을 고려한 정책적인 접근이 필요하다 할 것입니다. 나아가서 해사 사건의 처리뿐만이 아니라 항공사건 또한 전문법원의 처리 영역 확장을 고려하고 장래에 중국과의 교역 증대에 대비하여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인천지가 최적지라는 것입니다. 인천은 해사 관련 조약인 이른바 로테르담 규칙을 제정한 유엔 시트럴 같은 이제 국제기구가 밀집해 있고 외국인 당사자의 재판 또는 중재를 위한 체류, 접근성 등 뛰어난 인프라를 갖추고 있습니다. 즉 인천은 국제 분쟁의 성격이 많아지고 있는 해사 사건의 특성상 지리적 접근성이 가장 우수합니다. 대한민국의 최대 무역국인 중국과의 분쟁을 해결하는데 해사법원 입지로서는 인천이 최적지라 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인천시는 일제강점기부터 백십 년간 닫혀있던 중구 항동에 소재하고 있는 인천 내항 일팔 부두가 이천이십 년에 기능이 폐쇄가 됩니다. 그럼에 따라서 시민과 지역을 위한 산업, 상업, 행정복지 등의 이제 복합 재생 거점으로 조성해 나갈 계획이 있습니다. 이러한 계획에 해사법원을 포함하여 스마트 선박안전지원센터, 또 경인권 종합비상훈련장 등 해양 분야 첨단 산업 클러스터를 구성함으로써 국가 기능의 효-, 효율성 또한 편익을 집적화할 수 있다고 볼 것입니다. 인천시는 해사법원 유치를 위한 합리성과 기반 인프라를 모두 꼭 갖추고 있는 국내의 유일한 도시입니다. 그러나 해사법원 인천 유치를 위해서는 시정부의 의지만으로는 부족합니다. 한국해법학회와 유기적인 설득을 통해서 인천 유치를 받아내야 되고, 지역 국회의원들, 또 인천지방변호사협회 등 법조계를 중심으로 해서 시민사회뿐만 아니라 범 인천 시민적 요구와 관심을 이끌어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인천시 정부는 티에프팀을 구성해서 운영을 하고, 시민들과 시민단체들은 범시민 유치추진위원회를 구성해야 할 것입니다. 인천시의회에서도 촉구결의안을 비롯한 많은 노력과 해사법원 인천 유치를 위한 적극적인 대인천 시민을 위한 홍보를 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토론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의원님 말씀 감사드립니다. 그 시의원님께서는 그 거시적인 안목으로 단순히 인천 시민의 입장에서뿐만이 아니라 국민 전체의 이익을 위하여 어, 검토 의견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요약을 좀 해드리자면 인천 어, 해사법원은 반드시 설치가 돼야 하고 어, 국가적으로 일조 원 이상의 부를 창출할 수 있고 중국과의 지리적 접근으로 최적지이고 해사법원의 편익 기반 인프라가 준비되어 있고 시장 수요가 수도권에 집중되어 있으며 해양도시 균형 발전을 위해서는 인천에 반드시 설립되어야 한다. 특히 해사법원의 설치에 필요한 모든 조건이 갖추어진 곳이 인천이다라고 역설해 주셨습니다.
어, 저 사회자가 듣던 중에 그 지역 경쟁이 아니라 국가 발전을 위한 결정이 돼야 된다, 이런 말씀해 주셨던 부분이 기억이 좀 납니다. 인천 지역은 수도권이라는 이유로 수도권 패싱이라는 말도 있지만 어, 수도권의 이유로 많은 최적지임에도 불구하고 어, 유치하지 못한 기관들이 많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번 인천 어, 저희 지역 토론회를 통해서 어, 해사법원의 최적지는 인천일 수밖에 없으니 이 부분에 대한 설치를 어, 인천으로 하는 의견이 많이 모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 토론회 중간에 좀 잠깐 말씀드리자면 어, 패널분들이 너무 시간을 잘 지켜주셔가지고요. 예, 사회자가 그렇게 압박을 가하지도 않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laughs> 시간을 너무 잘 지켜주고 계십니다. 오늘 중요한 말씀을 해주시니까 준비를 많이 해오신 것 같은데 편하게, 예, 시간은 구애받지 않으시고 말씀하셔도 될 것 같고 시민 여러분께서도 편하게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